오늘 해볼 컨텐츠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새벽 1시인데 좀 늦었습니다. 오늘도 불강, 디아블로, 단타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시간 이상은 플레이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금 1시 20분인데 깔끔하게 2시까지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이다 보니 시간 압박이 그렇게는 없어요. 내일 좀 낮잠도 또 좀 잘 수 있고 하다 보니까는 오늘은 2시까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략 예상되는 득템은 고급 룬 하나 정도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 거죠.
더는 못 들겠어.
호주머니 하나 넣어놓고, 여러분 여기입니다. 정확하게 여기가 디아블로 정확하게 body shot 들어갈 수 있는 보조로 몸속에 집어넣어서 터트릴 수 있는 거리입니다. 딱빡 딱빡 맞죠? 여기입니다. 미니맵 상으로 요 정도 바운더리 안에서 날려주면 됩니다. 꿀팁입니다, 여러분. 자, WX 나왔죠. 광전사바리가 낄 수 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초반용으로다가. 하지만 제가 이제 바바리안 좀 새로 키워보려고 몇 가지 테스트를 했는데 정확하게 요구 레벨이 3인데 3레벨에 힘이 43발이 안 나옵니다, 여러분. 못 껴. 3레벨 4렙 정도에 낄 수 있다 생각하시고 끼워 놓으시면 되고요. 히레스 이것도 마찬가지다. 뭐야, 헤모스 국뽕 세트죠. 헤모스, 온달의 사랑 이런 것들 개쓰레기입니다. 다음에 조금 더 다른 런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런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저도 돌기 좀 편하고 해가지고 헬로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더는 못 들겠어.
상급애구 나쁘지 않아요. 득템입니다. 좋아요. 포기하려는 찰나에 득템을 해버렸죠. 그러면 좀 더 해보는 걸로. 포토. <gasps> 무슨 일인데? 펄션 이거 뭐지? 이거 서강의 저건가? 역시나 서강의 이 초반이 좋아요. 초반에 키울 때 좋습니다. 공속 20 무시 못하죠. 매직 플레이토는 저거 제가 이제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재료로 필요한 건데 노딱으로 나왔죠. 이게 그러면 신교복이 아니라 그 동복. 야, 지앙이 동복이 나왔죠. 모든 기술 1, 시전속도 20, 타격 회복 20. 그러면 이건 뭐가 끼냐?
그 팔라딘이 끼면 돼요, 여러분. 팔라가 끼고 팔라 팔라 돌아다니면 됩니다. 제가 팔라도 키울 예정이라서 일단 주머니에 넣어 갈게요. 자, 오늘도 <laughs> 마찬가지로 아쉬운 마음에 앞마당 4X body. 야, 이거 좀만 저거 해서 참 저기 나왔으면 좋은데 생긴 거는 꼭 저거랑 똑같이 생겼죠. 뭐냐, 예? 저거, 예? 늑두로 낄 수 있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후반용으로 엄청 좋을 건데 이건 버려줍니다. 아니, 식방상 갑바에다가 배신. 여러분, 전기보다 배신이 낫죠? 아닌가요? 일단 뭐 만들어 볼게요, 배신. 고산지랑 우리 잠깐 저기, 예? 기본 루트만 돌게요. 약간 아쉬운 마음 달래기 위해서. 에이! 오, 씨발! 나왔다리 또리 이거 뭐야 이거? 여러분 잠깐 잠깐 미친 거 아이가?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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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폰카 사진 잠깐만요. 뭐냐고. 야, 야, 여러분, 이렇게 하면 잠깐만요. 이렇게 하면 내가 이제 뭐, 예, 뭐, 저기 뭐, 예? 야, 저거 하는 이유가 없어지는데, 뭐냐면은, 이 컨텐츠의 이유가 없어졌어요. 하지만 뭐 중요하지 않아요. 왜냐면 컨텐츠가 뭐가 됐든 간에 우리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 이제 득템발인데, 예? 야, 여기서 나와버린다고? 그럼 이로써 입증된 거예요, 여러분. 이거 뭐 없어요. 뭐 카생이 뭐 잘 나온다, 뭐가 잘 나온다. 솔직히 저는 카생에서 수르돈도 먹고 뭐 이래저래 했는데, 여태 이제 모든 먹은 것들을 말 빨라졌죠. 흥분했다는 거예요. 먹은 것들을 다 취합해 보면은 여기저기서 나왔다. 자, 오늘 기분 좋으니까는 베르룬 정도 되면은 체력 한 200% 추가적으로 충전이 된 거예요. 활력 포션을 갖다가 게임상에서 제 소서리스 캐릭터가 먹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제가 먹은 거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이 여운이 많이 남는데, 여러분 잠시만요. 여운이 많이 남아요.
야, 베르룬은 처음 먹어보거든요. 여운이 많이 남아. 여러분 기분이 좋아졌어요. 자, 탈도 나왔죠. 야, 이 맵 자체가 물론 뭐 탈도 필요 없는 그거긴 해요. 근데 어쨌든 저쨌든 득템, 뭐 네임드 있는 아이템 아닙니까? 그러면 재미로라도 제가 안 끼지만서도 득템하는 기분이 나네요. 거기다가 으뜸이면 더 좋겠죠. 탈도 으뜸은 131방의 방어력을 가진 게 으뜸입니다. 나머지는 옵션이 동일하고요. 그러면 자, 감정 들어가 봐야죠. 119 불이야 불불불 바로 버려주세요. 잡고 오, 파리 잡아줘야 돼요, 여러분. 파리는 못 잡지. 거대 부족 나쁘지 않죠, 여러분. 부족 파티입니다. 이런. Oh my God. 좋아요, 여러분. 비창 좋아요. 22 바로 직득해버렸죠, 여러분. 득템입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여기까지. 여러분 오늘 어쨌거나 저쨌거나 자, 뚝배기 단타바리로 시작해가지고 아쉬운 마음에 여가가 하나 묻고 저가가 하나 묻고 하다 보니까는 약속바리를 지키지 못하고 이렇게 1시간 넘게 게임을 하게 되었고, 저도 2시 반이면 뭐 늦은 시간이라 볼 수도 있어요. 3시면 평일 같으면 어림도 없죠. 예. 그래서 또 오늘 뭐 방송 녹화 방송 시청 감사하고요. 오늘 먹은 것 같은 경우는 동복 팔라딘 끼면 멋진 갑옷 하나 하고요. 수술 전에 끼면 딱 됩니다. P13 요건 바로 직득해서 끼고 있고요. 그리고 베르룬 이렇게 해서 오늘 득템을 마쳤고요. 알차게 먹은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뭐 자룬하고 베르룬 먹었으니까 수수께끼 만들 수 있는 요렇게 생긴 메플이나 아칸 플레이트 뼈대 15방상을 먹을 수 있는 방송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요. 뭐 재미가 있었던 없었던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